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총선에서 경북 동해안 지역도 다른 영남권과 마찬가지로 새누리당 공천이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공천 경쟁이 치열합니다.
그런데 인물과 능력에 대한 검증보다 이른바 진박 논쟁으로 치우쳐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새누리당 공천 경쟁은 뜨겁지만 유권자들의 관심은 아직 냉담합니다. 후보를 알 기회가 없다 보니 판치는 건 비방과 이른바 진박 논쟁입니다.
좀 정치인들끼리 서로 뭐 친박이니 뭐 아니니 뭐 그런 얘기들만 하는 것 같고 사실 뭐 별로 관심을 별로 가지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경북 동해안 선거구도 진박 마케팅이 선거 판도를 흔들고 있습니다. 포항 북에서는 이른바 중앙의 언질 유무와 진위 여부를 두고 고발까지 이어졌고 시도의원들의 줄서기도 잇따랐습니다. 피로감을 느낀 유권자들은 이제 비방과 진박 논쟁에서 벗어나 후보의 인물과 능력, 공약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검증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2년 뒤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 진박 중심 사고가 오히려 지역 발전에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친박을 자꾸 찾아다닌다면은 대통령 임기 끝나고 난 뒤에는 어떻게 할 겁니까? 진실로 포항을 위하고 또 철학적으로 깊이 고뇌한 그런 사람들이.
또 경북 대구는 새누리당의 공천 결과가 당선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공천 후보 결정 전에 당 차원에서 예비 후보들의 면면을 비교 검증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빨리 각 정당에서 후보자들의 내역을 공개하고 이 토론회를 여러 차례 가진다든지 아니면 시민들의 의견을 좀 묻는다든지 하는.
포항 남울릉 선거구에선 지난 2012년 19대 총선에서 당선된 김영태 의원이 재수 성추행 논란에 이어 선거법 위반으로 추락한 바 있습니다. 부실 공천과 묻지마 투표의 결과로 이번 선거에선 그런 승경험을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포항문화방송은 오는 10일 밤 경합지역인 포항북 새누리당 예비후보자 토론회를 방송하기로 하는 등 이번 선거가 인물 검증과 정책 대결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경북도청이 안동 신도시로 옮겨간 가운데 일부 산하기관 이전을 놓고 이전 적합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산하기관을 모두 이전한다는 계획이지만 현실상 어려운 점이 많아서 수정과 보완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김철우 기자입니다.
도청 신청사를 들어서면 좌측에 자리 잡은 공연장. 새로 지은 건물로 공간도 넓고 깨끗합니다. 경북도는 이곳에 도립예술단을 상주시키려 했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있는 게 층고 높이가 적당하지가 좀 못하고, 그 다음에 사이사이 기둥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케스트라 하면 지휘자가 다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숨겨지고 이런 형상으로 돼 있더라고요, 기둥들이.
결국 예술단 이전은 흐지부지 됐고 구미와 경주, 영천 등지에서 예술단 유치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부분 대구에 연고를 둔 단원들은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서도 오히려 다행스럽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아침에 출근을 하려면은 여기 가는데 보통 최소한 2시간 이상 잡아야 되니까 그런 문제가 있고. 네. 그다음에 이제 오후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강의들을 많이 가는데 이제 강의들을 이제 거의 못 하게 되는 그런.
경상북도는 도립예술단 이전은 일단 미뤄둔 채 농업기술원을 비롯한 직속기관들부터 우선 이전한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도의원의 기본 입장은 하여튼 모든 다 이 신도시를 10만 도시 하자면은 그런 것이 다 기본 계획에 들어가기 때문에 다 신도시로 동반 이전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하지만 경상북도는 현실성과 실효성을 따져 전체 200여 개 기관 가운데 80여 개 이전을 추진하는 등 일부 보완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결국 산하기관의 일괄 이전보다는 선별 이전의 형태로 진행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MBC 뉴스 김철우입니다.
지난달 29일 포항 앞바다에서 실종된 어선이 나흘 만인 어제 숨진 선장과 함께 발견돼 해경이 오늘도 수색 작업을 벌였지만 실종자를 추가로 찾지 못했습니다. 해경은 오늘 오후 4시쯤 선내 수색을 완료하고 선체를 포항 구룡포항으로 예인할 방침입니다. 해경은 남은 실종자 수색 작업을 벌이는 동시에 배가 돌아오는 대로 선체 검사 등을 통해 정확한 사고 원인을 밝힐 계획입니다.
풍부한 스포츠 시설과 관광 인프라를 바탕으로 경주에서는 전국 규모의 유소년 스포츠 대회가 매년 10여 회나 열려 지역 경제의 효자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이 같은 이점을 살려 경주시가 유소년 스포츠 특구 지정을 추진 중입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여름 경주에서는 전국 여자야구대회와 12세 이하 유소년 야구대회가 잇따라 열렸습니다. 선수와 가족 등 연인원 16,000여 명이 경주를 찾았고 잘 갖춰진 야구장과 숙박시설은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기장이나 여건, 조건, 뭐 이렇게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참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내년까지 이제 경주에서 이제 이 대회를 유치할 것 같은데 참 좋은 환경에서 와서 아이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경주에서 열리는 전국 규모의 유소년 스포츠 대회는 연간 10여 회로 방학기간 전지훈련지로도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을 살려 경주시는 올해 유소년 스포츠 특구 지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거쳐 시민 여론을 듣고 중소기업청에 신청해 연말까지 특구로 지정받을 계획입니다. 유소년 스포츠 특구로 지정되면 스포츠 시설의 조성과 유지에 관련된 규제가 완화되고 스포츠 도시로 브랜드 가치도 상승할 수 있습니다.
경주가 유소년 스포츠 특화 발전 특구로 지정받음으로써 전국 최고의 유소년 스포츠 도시로 육성 발전시키고 지역 경기 활성화에 크게 기여한다고 봅니다.
태백시의 고지대 스포츠 훈련장 특구와 의리형 친환경 레포츠파크 특구가 유사한 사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특구로 지정되면 경주가 스포츠 도시로서 위상이 더 높여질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유소년 대회 유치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유소년 스포츠 특구 지정을 통해 경주가 역사문화 관광도시에서 스포츠 도시로 새롭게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향일입니다.
대구 경북연구원 임규채 설홍수 박사는 지역에서 철강판과 자동차 부품, 가전제품의 이란 수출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며 공동 대응 전략을 마련하고 업종별로 이란 진출 방안을 수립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이란과의 문화 교류를 확대하는 방안으로 경주 세계문화엑스포의 차기 행사를 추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은 세계 4위의 원유 매장량과 풍부한 고급 노동력으로 성장 잠재력이 큽니다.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조직위원회는 내일부터 엑스포공원을 상시 개장합니다. 상시 개장에 맞춰 내일과 모레 이틀은 비단길 황금길과 솔거미술관, 3D 애니메이션 등 유료 전시와 영상관을 무료로 개방합니다. 또 엑스포공원을 방문한 인증샷을 엑스포 홈페이지에 올리면 non-verbal 퍼포먼스, 플라잉 공연표를 보내주는 등 방문객을 위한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문화재청은 영덕 무안 박씨 무의공파 종택을 국가 지정문화재인 중요 민속문화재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영덕 무안 박씨 무의공파 종택은 임진왜란 때 공을 세운 박 의장의 아들 박선이 맏형인 박유를 위해 1644년 영덕군 축산면 도곡리 마을 야산의 남향으로 건립한 집입니다. 이 주택에는 지역적 토착성을 반영한 안채와 사랑채 구조, 넓은 앞마당과 돌출된 사랑채, 중간 설주 흔적 등 17세기 경북 지역 사대부 주택의 특징이 잘 남아 있습니다.
십장생 화가로 유명한 동국대 김호연 교수의 암투병 사실이 알려져 주위를 안타깝게 했는데요. 병마와 싸우면서 작업한 작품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김가영 아나운서입니다.
7년 전 그림을 찾아 경주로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 경주. 각종 해외 영화제를 휩쓴 영화 속 그림을 그린 작가가 김호연 교수입니다. 서양화를 전공하고 미국 뉴욕에서도 활동했지만 한국적 색채가 짙은 그림을 그려왔는데요. 지난해 암 선고를 받고 수술 직전까지 그렸던 그림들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한국 무속신앙을 차용한 상상력과 해학미는 그대로지만 배경색은 가벼워지고 모든 그림에 경주의 능을 넣었습니다.
어떤 그림에 대한 변화를 좀 어떤 기대를 가지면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작업에 대한 어떤 하나의 매듭을 짓는 그런 생각으로 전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독일 등 60여 회 개인전을 열며 달려온 화가의 열정은 병마도 꺾을 수가 없었는데요. 안식년인 올해는 인도 등을 여행하며 20년간 그려온 십장생도에 불교적 색채를 더해 변신을 꾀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올해 경주 작가 릴레이 첫 주자인 김혜지 작가전이 열리고 있고 포항 시립교향악단의 어느 귀인을 위한 환상곡이 10일 포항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립니다. MBC 뉴스 김가영입니다.
중소기업청의 특성화 시장 사업 공모에 도내에서 5개 시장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포항 효자시장과 구미 선산종합시장은 골목형 시장에, 안동 구시장은 글로벌 명품시장에, 상주중앙시장과 영주 선비골 문화시장은 문화관광형 시장에 선정됐습니다. 명품시장과 관광형 시장에는 3년간 최대 각각 50억 원과 18억 원이, 골목형 시장에는 1년에 한해 6억 원이 지원돼 경쟁력을 키우게 됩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올해 프로야구 포항 경기를 6경기 이상 배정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포항시에 다시 전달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 안현호 단장은 어제 포항시를 직접 방문해 대구에 새 야구장이 개장한 데다 포항 경기를 늘릴 경우 선수단 이동과 원정 숙박에 따른 불편이 크다며 포항시의 이해를 구했습니다. 안 단장은 그러나 삼성 라이온즈 2군 경기 일부를 포항에서 치르는 방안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별세한 최홍수 삼덕식품 대표의 유가족들이 후진 양성에 깊은 관심을 가졌던 고인의 뜻을 받들어 부의금 중 2천만 원을 포항시 장학회에 기탁했습니다. 고 최 대표는 포항시 장학회 설립 당시 500만 원을 내놓았고 차남인 최순용 씨도 지난 2009년부터 3회에 걸쳐 장학기금 3천만 원을 기탁한 바 있습니다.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경칩을 하루 앞둔 오늘 비가 내렸지만 나름 포근했습니다. 비는 일요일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자세한 날씨 민미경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개구리가 겨울잠에서 깨어난다는 절기 경칩입니다. 일요일 아침까지 오락가락 비 소식이 있는데요. 비가 내리지만 기온은 크게 떨어지지 않겠습니다. 이번 비 꽤 요란합니다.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겠고요. 내일 오후에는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현재 포항과 경주, 울릉도 독도에서는 강풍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모레까지 20에서 40mm, 울릉도와 독도에서는 최고 30mm 정도입니다. 날이 풀리고 많은 비가 예상되면서 해빙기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전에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오후에는 비가 다시 시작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 울진 5도, 포항 8도, 경주 4도, 낮 최고기온은 울진 15도, 영덕과 경주 16도, 포항 17도가 예상됩니다. 울릉도 독도는 흐리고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아침 울릉도 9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울릉도와 독도 모두 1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동해중부 앞바다를 제외한 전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는데요. 내일도 바다에선 비가 내리는 가운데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겠습니다. 오후부터 모레까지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요. 물결도 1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 비가 그치고 나서는 기온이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 이후에는 황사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포항 특정경비지역사령부는 오늘 포항 도음산 산림문화수련장에서 6.25 전사자 유해 발굴 개토식을 갖고 오는 14일부터 본격적인 발굴 작전에 들어갑니다. 올해 유해 발굴 작전이 실시되는 영덕군 달산면과 강구면 일대는 6.25 전쟁 당시 국군 3사단 22, 23연대가 북한군 5사단과 한 달여 동안 치열한 전투를 벌인 격전지로 5월 20일까지 매일 120여 명의 장병을 투입해 발굴 작전을 진행합니다. 포항 남부경찰서는 어제 새벽 2시 15분쯤 술에 취한 채 대도동의 한 빌라 주차장에 세워진 승합차를 훔쳐 몰고 차 안에 현금 20만 원을 훔친 혐의로 47살 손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훔친 차를 몰고 달아났던 손 씨는 술기운에 못 이겨 도로 한복판에서 잠들었다가 순찰 중이던 경찰에 붙잡혔고 음주 측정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인 0.149%로 나타났습니다.
포항시 남북구 선거관리위원회는 20대 국회의원 선거 입후보 예정자를 대상으로 오늘 각각 입후보 안내 겸 정책선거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선관위는 설명회를 통해 후보자 등록 구비 서류와 선거운동 방법을 설명하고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공약을 제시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공직선거법상 후보 등록은 오는 24일과 25일 이틀간 이뤄지고 선거운동은 오는 31일부터 투표 전날인 다음 달 12일까지 가능합니다. 경주에 있는 경북산림환경연구원은 각종 조경수와 산림용 묘목을 오늘부터 한 달간 판매합니다. 올해 판매하는 수목은 향토 수종인 이팝나무를 비롯해 단풍나무와 배롱나무 등 47종 3만여 그루입니다. 산림환경연구원에서 공급하는 나무는 직접 우량종자를 채취하고 기른 것으로 시중에 판매되는 조경수보다 가격이 저렴합니다. 산림청이 이달부터 5월까지 전국 지방자치단체 산림특별사법경찰 1,200여 명을 투입해 산나물 불법 채취와 무허가 입산 등을 집중 단속합니다. 산림청은 특히 인터넷이나 SNS를 통해 산나물 채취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모집 산행에 대응해 산림사범수사대도 운용합니다. 산림 관련법은 산불 조심기간 중 허가를 받지 않고 입산 통제구역을 출입하는 행위나 산주의 동의 없이 산나물과 산약초 등 임산물을 채취하는 행위는 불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주시는 지난해 지방세 3,810억 원을 징수해 당초 목표보다 41% 초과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체납세와 세외 수입 징수 실적, 세무공무원 전문화 등 10대 분야의 평가, 동천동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